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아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출시를 확정지은 게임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해볼 만한 게임들 열다섯 개를 깔끔하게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는데요. 일단 일, 이월부터 벌써 킹덤 컴투나 진삼국무쌍, 그리고 용과 같이 팔 등등 초장부터 꽤나 재미나게 하고 있는 게임들이 많이 출시가 되었습니다만, 향후 출시를 앞두고 있는 작품들이 더 대박이라서 다들 큰 기대를 해봐도 좋을 듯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신나고 재밌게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살펴보러 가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이천이십오 년 기대작 첫 번째 게임은 바로 몬스터 헌터 와일즈입니다. 이제 출시까지 일주일도 남지 않았는데 빨리 출시되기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헌팅 액션 게임이에요. 총 세 번의 데모를 풀어주었는데 세 번 다 그냥 시간 꽉꽉 채워서 정말 재미나게 즐겼던 만큼 그 기대가 더욱더 커진 느낌입니다. 특히나 이, 삼 차의 마지막 보스로 등장했던 알슈베르도 그거 잡느라 엄청 고생했지만 그래도 어찌되었건 잡아냈을 때 그 쾌감이 정말로 뛰어나더군요. 몬헌은 역시나 이 맛으로 Let's get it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몬스터 헌터 월드와 비교하면 다양한 변화가 있는데요. 고양이 아이루가 사람 말을 하는 것도 점점 눈에 띄고 헌팅을 함에 있어서 다양한 환경적인 요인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 낙석이라든지 넝쿨 함정이라든지 번개라든지 뭐 등등 각각 전투의 상황에 맞춰서 잘 활용하면 더욱 재밌게 헌팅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거기다가 몬스터 잡은 뒤에 갈무리가 끝나면 육십 초 기다리지 않고 바로 스킵이 가능했으며, 전투 시에는 상처내기를 통해 해당 상처를 집요하게 파고드는 전투 방식도 월드에 비해 꽤나 스피디해진 느낌이라 재밌었습니다. 특히나 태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스킬들도 생겼다 보니까 무기 운용 방식도 약간의 변화를 줘야 하더군요. 아, 그리고 베타 테스트판의 경우에는 최적화 상태가 완전 최상은 아니었는데 제품판의 경우에는 베타 테스트와는 다르게 최적화도 잘 되었다고 하니까 이 점도 출시된 후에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몬스터 헌터 와일즈는 이월 이십팔일 출시될 예정이에요.
Then they're out to kill me as well.
다음 게임 메탈 기어 솔리드 델타 스네이크 이터입니다. 메기솔 삼 편 스네이크 이터를 리메이크한 타이틀인데요.
What's the story between you and
메기솔 팬텀 페인 라이브로 진행하면서 반응들을 보니까 요거 스네이크 이터를 최고의 타이틀로 뽑는 분들이 많던데 확실히 원작부터 엄청난 명작이긴 한가 봅니다.
The Cobras will take care of him.
원작의 스토리 그리고 세계관은 동일하게 유지될 예정이며 그래픽을 차세대 기기에 맞춰 업그레이드했고 더욱더 입체적인 사운드 표현을 통해 정글에서 펼쳐지는 최고의 잠입 액션을 맛볼 수가 있다고 하는군요. 뿐만 아니라 조작 방법도 오리지널의 그 감각을 잘 유지하되 현시대의 조작법에 익숙한 분들을 위한 좀 더 심플하고 이해하기 쉽게 조작 스타일에도 변화를 주었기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적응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만 팬텀 페인을 하면서 느낀 것, 잠입 액션이라는 장르가 진짜 초갓겜이지만 사실 어느 정도 호불호가 갈리겠구나 하는 바로 이 점이었는데요.
Why'd you come back? There's nothing to do here. Go home. Go back to your boss.
그냥 소총 하나 들고 닭돌해가지고 싹 다 쓸어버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어둠 속에 숨은 채 하나하나 차분히 기절시키고 또다시 어둠 속에 숨어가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생각보다 답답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적응만 되면 진짜 메기솔은 왜 최고의 명작으로 손꼽히는지 이해가 가는 게임이었던지라 스네이크 이터 역시 상당히 기대가 되는군요. 메탈 기어 솔리드 델타 스네이크 이터는 팔월 이십팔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 게임 둠 더 다크 에이지입니다. 둠 시리즈 좋아하신다면 뭐 이 게임 올해 최고의 기대작으로 손꼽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저도 빨리 둠 이터널 오월 전까지 빨리 시작해가지고 엔딩을 좀 찍어놔야겠습니다. 후엉! 아무튼 둠 시리즈 리부트 세계관 세 번째 타이틀인데요. 둠과 둠 이터널의 프리퀄적인 시점에서 이야기가 펼쳐지기에 게임의 스토리상 시점으로는 이것부터 시작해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둠 이터널도 상당히 어려운지라 이 게임 시작 전에 어느 정도 손가락이나 게임 시스템에 대해서 적응을 해두는 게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아무튼 트레일러에서만 봐도 그래픽도 리얼 뛴 거 좋아 보이고 둠가이가 온갖 무기로 적들 찢어버리는 그 짜릿함이 영상에서만으로도 느껴지는 게임입니다. 간만에 또 악마 새끼들 사지를 찢어버릴 짜릿함을 원하신다면 둠 더 다크 에이지스 기대를 해보자고요. 둠 더 다크 에이지스는 오월 십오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명말 공허의 깃털입니다. 일단 이 게임 한국어 제목이 명말이라고 표기가 되었던데 아마 이것보다는 우창이라는 이름이 더욱더 친숙하실 거예요. 중국산 소울라이크 액션 게임인데요. 명왕조 말기의 촉당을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기억을 잃은 여전사 우창이 악마와 요괴들이 가득한 거리에서 끝없이 싸워나가게 되는데 깔끔한 그래픽과 시원한 액션, 거기다가 보스전도 꽤나 스펙타클해 보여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게임이에요. 특히나 중국 게임에 대한 인식이 오공 출시된 이후로는 상당한 변화를 주었던 터라 게임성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엄청 디테일한 정보가 나오진 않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출시를 앞두고 있기에 조만간 슬슬 하나씩 소식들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 참고로 이 게임은 출시와 동시에 데이 원으로 엑박 게임 패스에 등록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게임 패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Within the U C A.
다음 게임 데스 스트랜딩 투 온 더 비치입니다.
Bridge is no longer oversees the distribution network.
일명 쿠팡맨 게임으로 유명했던 데스 스트랜딩의 후속작인데요.
They withdrew once things were up and running.
뭔가 쿠팡맨 게임이라고 하니까 살짝 가벼워 보이는 느낌인데 실상 들어가서 플레이해보면 끝없는 디테일함이 상당히 당혹스럽고 또한 오히려 그 심도 깊음이 오히려 많은 분들에게 적응에 어려움을 심어주기도 했던 게임입니다.
So your friends and coworkers all went their separate ways. With the network coverage, there's no need to rely on new importers anymore. So after I closed up shop, I went and started a new group.
하지만 그 빌어먹을 적응만 끝내고 나면 이 게임은 인생 최고의 게임으로 손꼽을 만큼 갓게임이니까 이 편 출시 전에 무조건 일 편부터 좀 즐겨보시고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One that handles work in regions outside the U C A. We decided to call ourselves Drawbridge.
아무래도 그래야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게임 시스템을 이해하기에 큰 부담감이 없을 것이라 사료가 됩니다.
With the support of the chiral network and A-Pass, humanity will be free from the need to move around.
아무튼 일 편의 배경이었던 유씨에이를 벗어나 새로운 대륙으로 이동해서 또 다른 광대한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트레일러만 봐도 미쳐버린 캐릭터들 연기력 뿐만 아니라 그래픽의 배경에 정말 환상적인 것처럼 보여서 엄청나게 큰 기대를 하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Bots are capable of handling delivery. He's alive. He called himself a ghost, but All the way back from the beach, just so he could kill us.
이천이십오 년 최고 기대작 중 하나인 만큼 출시 일이 빨리 확정이 되었으면 좋겠군요. 데스 스트랜딩 투 온 더 비치는 이천이십오 년 출시 예정이지만 정확한 날짜는 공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He said he came back to get revenge on you and me.
다음 게임 닌자 가이덴 사입니다. 아, 얼마 전에 닌가 투 블랙 진짜 재밌게 엔딩을 봤던 터라 특히나 한글화도 안 되었지만 어찌저찌 하나씩 밀면서 끝까지 따라갈 만큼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라서 출시를 앞두고 있는 요거 사 편 역시 너무 기대가 되는군요. 일단 닌자 액션 게임하면 단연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요거 닌자 가이덴 시리즈인데요. 이번 사 편에서는 더욱더 깔끔한 그래픽과 고속의 스피디한 액션, 거기다가 화려한 스킬뽕이 가득한 전투의 향연을 보여줄 예정이라 닌가 시리즈 좋아하신다면 기대를 해봅시다. 아, 참고로 사 편은 공식 한글화도 지원해줄 예정인데요. 닌가 투 블랙이 영문판이라 쉽게 도전하기를 망설이시던 분들도 사 편에서는 신나게 도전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카메라 무빙이 어떻게 바뀌었을지가 관건인데 개인적으로 닌카투 시점은 확실히 고전특한 느낌이 강해서 많이 불편함을 느끼긴 했어요. 어쨌든 그건 과거 게임의 리마스터라면 이건 신작이기에 그런 부분에서도 편의성을 잘 적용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닌자 가이덴 사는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 출시될 예정이에요.
Kick ass.
다음 게임이 스플릿 픽션입니다. 삼월 가장 기대하고 있는 협동 co-op 게임인데요. 아마 이테크투를 재밌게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다들 이 게임도 한번 주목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In another level, you play these ball droids that can magnetize and shift different forms.
이 게임이 뭐 쉽게 보면 이테크투 투, 즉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작품에서는 두 명의 소녀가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And then the droids become your exosuits.
각 소녀의 컨셉에 맞는 에스에프 그리고 판타지 두 배경을 차원 이동을 통해 오가면서 플레이해 나가시게 됩니다.
And you can now attack and hack different objects.
이테크투와 마찬가지로 게임의 기본적인 토대는 화면 분할을 통해 진행될 예정이며 두 명이서 각자 맡은 캐릭터를 컨트롤하면서 다양한 협동 플레이를 즐겨나가시게 되는데요.
Here's another one. You play as pigs, and they later become... Anyway, let's not talk about that level for now. And as always, with the Friends Pass, you only need to buy one copy of the game to play it with your friend online.
이테크투에서 보여주었던 환상적인 co-op 설계의 gimmick들이 벌써부터 이 게임의 기대치를 올려주는 듯합니다. 진짜 게임하면서 엄청 감탄했던 게임 중 하나였던지라 후속작인 이 게임은 진짜 큰 기대를 하고 있어요.
That's what Hazelight is about. No loot boxes, no microtransactions, no bullshit.
아 근데 참고하시면 좋은 부분, 바로 헤이즈라이트 게임들은 이런 이 인 전용 게임에 항상 친구 패스라는 시스템을 적용시켜줘서 함께할 두 명 중에 한 명만 구매하셔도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초대해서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You just get the game.
스플릿 픽션은 삼월 칠일 출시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고스트 오브 요테이입니다. 고스트 오브 스시마 후속작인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스시마 섬에서 인생을 함께 즐겼던 사카이 진이 아니라 새로운 여자 주인공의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이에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사카이 진 사가를 좀 더 풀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는데 이번에는 배경을 완전히 바꿔버리면서 새로운 분위기를 보여주고 싶었나 봅니다. 근데 사실 이 게임은 출시 전부터 몇 가지 문제가 있긴 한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성우를 맡은 배우의 존재로 인해서 좀 불안한 논란에 휩싸여 있기도 한데요. 그래도 뭐 아직 게임 자체의 어떤 그런 부분이 노출되진 않아서 현재까지는 기대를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아무튼 이번 작품 역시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출시가 될 예정이며 홋카이도의 요테이산을 배경으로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여자 주인공의 이름은 아치로 바뀌어졌으며 조총과 이도류 그리고 사슬낫을 주요 무기로 사용하면서 전투를 펼쳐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등 뒤에 악기인 샤미센을 들쳐업고 다니는데 저거는 뭐 그냥 연주용인지 전투용인지 정체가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는 않았어요. 고스트 오브 요테이는 이천이십오 년 출시될 예정이지만 정확한 날짜는 아직 공개되지가 않았습니다. 다음 게임 퍼스트 버서커 카잔입니다. 던파 아이피를 활용해 제작 중인 국산 액션 알피지인데요. 사실 소울라이크 타이틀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 게임 그래도 난이도 조절 시스템을 장착해서 너무 어려운 난이도에 살짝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배려도 해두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closed beta test부터 얼마 전 풀린 데모판까지 전부 해봤는데요. closed beta 때는 난이도가 진짜 개 작살나서 무지하게 어려웠습니다. 와 진짜 보스들 데미지 말도 안 되게 아파가지고 정말 끝도 없이 죽어가면서 겨우겨우 마지막 보스까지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번에 풀린 데모판을 보니까 난이도가 상당히 내려갔더라고요. 보통 난이도 기준으로 플레이한다면 생각보다 큰 부담감을 가질 이유는 없을 것 같았습니다. 물론 이제 난이도를 최고로 올린다면 엔간한 소울라이크보다 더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일단 전투는 기본적인 액션 알피지와 비슷하게 패링치고 회피하고 중간중간 스킬을 써주면서 싸워나가게 됩니다. 근데 약간 전투 방식이나 패턴 그리고 그 전투의 템포가 소울라이크처럼 한 번씩 피하고 회피하고 패링하면서 눈치 보다가 공격을 퍼붓는 방식이에요. 은근히 손에 땀도 나고 액션도 화려해서 데모를 꽤나 재밌게 즐겼습니다. 혹시 아직 안 해보셨다면 일단 데모부터 즐겨보시길 추천드려요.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삼월 이십팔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엘든링 밤의 통치자입니다. 얼마 전 네트워크 테스트하면서 오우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는데 하면서 테스트 시간마다마다 들어가서 즐겼던 게임이에요. 일단 이 게임 엘든링 본작과는 크게 연관이 없습니다. 그냥 엘든링을 배경으로 하는 삼 인 co-op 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멀티플레이 위주의 게임인데 싱글 플레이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Tragedy must be averted.
네트워크 테스트에서는 싱글 플레이는 지원해주지 않았지만 정식 출시 후에는 지원이 된다고 해요. 아무튼 게임은 총 여덟 명의 캐릭터 중 각자 한 명씩 캐릭터를 뽑아서 총 세 명이 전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I need your help.
그럼 이제 여러분은 맵 이곳저곳에 존재하는 잡몹대기들 그리고 중간 보스를 잡아가면서 아이템 파밍도 하고 레벨업도 하면서 점점 성장해 나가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 게임 특이한 포인트가 배틀그라운드 마냥 맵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자기장 속에 있으면 에이치피가 떨어지기에 빠르게 해당 지역을 벗어나 안전지역으로 옮겨가면서 싸워야 되는데요. 그렇게 맵이 줄어들 만큼 싹 다 줄어들면 일 일차 보스가 등장하고 해당 보스를 잡으면 이 일차로 넘어가서 또 한번 잡몹 잡고 중보 잡고 파밍하면서 성장해 나가시면 됩니다. 총 삼 일차까지 존재하는데 이 일차 보스 클리어하고 나면 삼 일차에서는 최종 보스가 등장해서 그 보스를 클리어하면 한 판이 끝나는 뭐 그런 방식이에요. 근데 해보니까 확실히 이런 게임은 다른 것보다도 파티 운, 이 파티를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게임의 난이도가 엄청나게 천차만별로 바뀌게 되더군요. 호호호. 근데 co-op 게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요 게임은 출시되면 바로 구매할 것 같습니다. 엘든링 밤의 통치자는 오월 삼십일 출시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입니다. 마피아 세계관의 또 하나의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인데요. 일단 이 게임의 시점이 천구백 년대 이탈리아 시칠리아라 먼저 출시된 마피아 일, 이, 삼보다 빠른 시점이긴 합니다만 그렇다 쳐도 시간적 여유만 되신다면 일, 이, 삼 편 트릴로지판 할인 때 저렴하게 구매해서 한번 즐겨보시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시칠리아의 잔혹한 지하세계를 배경으로 그리고 이 위험하고 무자비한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한 한 남자 엔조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마피아 시리즈 특유의 화려한 비주얼과 영화 같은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마피아라는 조직의 탄생 비화가 궁금하신 분들은 천구백 년 이탈리아로 한번 Let's get it 해볼 기대를 해보자고요. 마피아 디 올드 컨트리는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보더랜드 사입니다. 어딘가 정신 나갈 것 같은 살짝 나사 하나 빠진 것 같은 신나는 looter farming 슈터 게임의 신작이 등장을 하는데요. 새로운 카이로스 행성을 배경으로 또다시 강력한 액션, 파괴적인 잔인함, 그리고 새롭게 등장하는 이동 능력을 활용해서 적들을 박살내버리는 통쾌함을 느껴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작품에서는 전작들의 semi open world 방식을 버리고 완벽한 seamless open world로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맵에서 등장하는 거의 모든 구역을 여러분 자유자재로 여행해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킬 트리도 오픈 월드에 맞춰 새롭게 짜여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다양하게 빌드해 나갈 수가 있다고 하는군요. 근데 보더랜드는 일단 출시하고 나서 생각보다 빠르게 가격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출시 때 평가 좀 살펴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듯합니다. 보더랜드 사는 구월 이십삼일 출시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다잉 라이트 더 비스트입니다. 다잉 라이트 시리즈 최신작인데요. 사실 다잉 라이트 투의 확장팩으로 출시하려고 하다가 그거를 살짝 틀어가지고 아예 standalone 디엘씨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일 인칭 오픈 월드 생존 게임으로 다시 한번 카일 크레인이 주인공으로 돌아오는데요. 또 한번 이 빌어먹을 세상에서 괴물놈들 씹어먹으며 신나게 재미난 액션을 펼치길 기대해봅니다. 아 근데 이 게임 다잉 라이트 투 얼티밋 에디션 구매하시던 분들은 무료로 제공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은 찾아보니까 에디션이 싹 바뀌어서 Ultimate Edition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새롭게 등록된 최상위 에디션에도 더 비스트가 제공된다는 이야기가 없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예전에 Ultimate판 구매하신 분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다잉 라이트 더 비스트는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 게임 붉은 사막입니다. 몇 년 전부터 대체 이 게임은 언제 출시를 하는 거냐고, 그냥 전설의 유니콘 같은 게임이 아니냐고, 이렇게 바람만 쐈다가 바람처럼 사라져버리는 것 아니냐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As my own mission What I can tell you now is that this mission will restore the disrupted
작년 더 게임 어워즈에서 드디어 출시일을 공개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라고 발표를 했기에 이게 아무래도 올해 출시가 안 될 것 같다고 걱정이 많은데요. 뭐 사실 저도 완전하게 믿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펄어비스에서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밝혔으니 그래도 한 번 더 믿어보려고 합니다. 국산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사실 그래픽도 좋아 보이고 전투도 재밌어 보이고 거기다가 아름다운 판타지 세상 속을 여행하는 재미도 출중해 보여서 너무 기대가 되는 게임인데요. 제발 이천이십오 년도에 잘 준비해서 출시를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For those who have died,
아, 참고로 일단은 싱글 플레이로 출시할 예정이며 멀티플레이 컨텐츠는 추후에 디엘씨로 공개될 거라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for those who have survived, and for those who will live on.
붉은 사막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This is our mission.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지티에이 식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일지 사실 이천이십육 년일지 알 수 없지만 뭐가 되었든 무지하게 가장 최고로 기대하고 있는 그타 육 편인데요. 일단 이천이십오 년 가을 출시라고 밝혔기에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지만 사실 밀릴 가능성이 더 정배라는 건 참고해주시면 좋을 듯합니다. 미국 플로리다를 모티브로 삼은 레이 오나이다에서 게임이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여러가지 루머가 있는데 아직 오피셜한 이야기라든지 주인공의 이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밝혀지지 않았는데 그래도 슬슬 트레일러가 하나 둘씩 풀리기 시작하면서 점점 앞으로 디테일한 정보가 공개되지 않을까 싶어요.
Get through this is by sticking together, being a team.
아, 그리고 플스파이브에서 육십 프레임 지원이 되는지 마는지 여러가지 루머가 있는데 일단 이 부분에서도 아직까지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사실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Trust?
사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출시 거의 힘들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가능하면 최대한 출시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출시일을 밝힌 게임들 탑 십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일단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들은 아마 거의 대부분 제가 바로 출시와 동시에 구매해서 리뷰를 Let's get it 해드릴 예정이니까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출시일에 저희 채널 라이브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장 큰 기대작은 무엇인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며 저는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이쯤에서 물러갈게요. 센추 뼈뼈.